나한테 있어서 창업이라는 건 내 인생을 바꾼 하나의 큰 사건이었어. 나는 창업하면은 돈이 많아야 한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저는 돈이 없이 꿈만 가지고 시작한 게 창업이거든. 그래서 내가 1990년대에 이제 한 가정의 첫째 딸로 태어난 게 어떻게 보면 창업의 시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음,
첫째라서 사실 책임감이 되게 많았거든. 그래서 동생들 돌봐줘야 되고 부모님 맞벌이 하시고 뭐 내가 7살, 8살 때까지 우리 가정은 되게 부유했고 부족함 없이 행복하게 좀 지내다가 늘 뻔한 스토리 있잖아.
음, 음,
왜 아버지 사업이 망했다.
음, 음,
그런 걸로 내 이야기도 시작하는 것 같아. 이제 우리 IMF 터졌잖아.
음,
그때를 기점으로 쫄딱 망한 거야. 엄마 아빠가 좀 어려워지시면서 우리를 이제 맡으시게 됐거든. 그래서 나는 엄마 아빠랑 같이 살 수 있었던 행복했던 기억이지, IMF가.
음,
근데 그거는 정말 한 달도 못 갔던 것 같아.
음,
완전히 삶이 달라지니까 집에 가기가 너무 싫을 정도로 가정도 어려워지고 불편해지고 심지어 많이 다니던 학원조차도 한 개밖에 안 다녀서 좋긴 하지만 원장 선생님 알고 보니까 엄마가 부탁해서 무료로 내가 다니고 있던 거더라고.
음, 음. 오, 충격적이다, 그지?
여보 갑자기 눈물 날 것 같아. <laughs> 진짜 충격적이지 그때. 이게 어린 마음의 상처가 너무 됐던 거야 그때.
음.
갑자기 울컥하는 거야. 나 어릴 때 생각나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음,
이게 진짜 너무 슬픈 이야기야. <laughs> 그런 어린 시절을 보내니까 진짜 돈의 중요성을 <laughs> 깨닫게 되더라.
<laughs> 돈의 중요성을, 음,
그래서 그 어린 시절을 그렇게 보내고 대학교에 가고 1학기만 다니고 휴학을 했어, 부모님 몰래.
음. 그럼 대학교는 어떤 과를 다녔던 거야?
교육.
교육학을, 오.
교육학을 했고 공부를 열심히 안 했지.
음,
<laughs> 그래서 한 학기 다니다가 알바를 기똥차게 많이 했어.
음. 어떤 알바 했어, 그때는?
1일 5알바인데 돌잔치도 하고 카페에서도 일하고 뭐 다양한 걸 해서 딱 한 달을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300만 원을 모을 수 있더라. 그 나이에 20살 때.
오,
그리고 나서 이제 호주를 가게 됐어. 그런 마음으로.
아, 호주를 갔어, 그 다음에? 갑자기?
가쁜 호주.
나도 호주에서 살았어서 알지.
그래서 아, 진짜? 어디 있었어?
나는 멜버른.
아, 나는 브리즈번에서 처음 있다가 거기에서 이제 인턴십을 했었거든.
브리즈번.
라디오 방송국. 그거는 내가 오프라 윈프리가 나의 롤모델이었고 내가 가장 힘들 때 읽었던 책이 오프라 윈프리 책이었어.
멋있다. 음,
흑인 여성으로서 힘들었지만 자기의 꿈을 당당히 살고 강인함이 있잖아. 그게 부럽고 나 또한 그렇게 되고 싶었어.
음,
그런 마음을 안고 좌절하지 않고 이 국가를 떠나서 한번 새롭게 리프레시 해보자 라는 생각 때문에 300만 원 들고 갔어. 그때 호주에 간 게 창업의 시작이었어. 돈을 벌어야 하잖아. 그 인턴십이 거의 무급이었고, 하지만 라디오 방송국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였고 도전이었으니까 처음에 도전하기 위해서 바리스타 자격증을 호주에 가서 따자 라고 생각을 해서 호주에 가서 바리스타 자격증을 뭐 금방 나오잖아 사실. 그래서 뭐 이틀 만에 땄고, 근데 두 개 면접을 봤는데 일단은 하나가 딱 됐어. 그리고 한 3, 4개월 뒤에 매니저로 할 수 있겠느냐라고 제안을 받았어. 언어도 제대로 하지도 못하는 나에게 물어봤어. 날 왜 뽑았냐?
음,
궁금하잖아. 너의 그 당돌함이 좋았대. 언어는 배우면 된대. 하지만 자신감이 없는 사람은 많다는 거야.
음.
그 말을 듣고 아, 역시 자신감으로 <laughs> 승부를 어찌됐든 재미있게 했고, 뭐 그 이후로 그 알바비 통해서 또 핸드폰 가게에서 영업도 하고 핸드폰 케이스를 판매하는 곳이 있는데, 아, 핸드폰 케이스 장사가 되겠구나.
어, 거기서 이제 뭔가 사업성이 딱,
아니 핸드폰 가게가 될 것 같은 거야. 그래서 내가 이제 인턴십 하는 방송국 동생하고 얘기를 했어. 우리 아마존에서 케이스 사서 드라이 플라워로 압착을 해서 판매를 해보자. 그래서 잘 될 줄 알았지. 근데 그 리스크 계산을 좀 잘못했던 것 같아.
어,
그래서 배보다 배꼽이 더 컸고 그 아마존에서 들여오는 핸드폰 케이스나 이런 것들이 충당이 안 됐고 실제로 만나서 영업을 하는 게 아니어서 판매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어.
음.
그래서 그때 쫄딱 망하고,
그때 나이가 몇 살이었어?
그때가 내가 25살.
와, 25살 때 그런 경험을 시도했다라는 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음. 그래서 그때 이후로 안 돼서 사업 아이템을 바꾸기도 했었어. 어떤 거였냐면 거기 아이스크림에 과일을 넣어서 같이 먹더라고.
음,
그래서 청을 만들어 보자. 수제청. 그래서 팔려고 했는데 식품 안전 <laughs> 때문에 안 된다고 판매가. 그렇게 마무리를 하고 한국에 돌아왔어. 답답하기도 했고 취업을 다시 생각했을 때가 2016년도였지.
음.
그래도 작은 기업에 들어갔어. 그 소기업을 선택한 이유는 있었어. 여성 대표였거든. 그 대표님이 했던 말이 지금 내가 사업을 하게 되는 어떻게 보면 두 번째 씨앗인 것 같아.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 너도 우리 기업을 선택한 이유가 나중에 나처럼 여성 사업가로서 창업을 하려고 배우기 위해서 우리 기업에 온 거 아니니? 라고 말을 하는데 내 가슴에 불을 지폈지.
음,
아, 내가 리더로서의 그런 면모가 있구나. 나에게는 창업의 또 다른 계기가 되었고 그 마음을 품고 살았던 것 같아. 근데 이제 돈이 없잖아. 돈이 없기 때문에 이 사업 비스무리한 걸 하고 싶었어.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기술교육 관련된 협동조합을 했는데 교육 이사를 맡아서 교육 관련된 기획 내용들을 다루는 걸 맡았어. 말 그대로 맨땅의 헤딩이었지. 근데 서울로 돌아오기에는 부족한 그런 벌이었지. 그래서 그 친구들과 인사를 하고 그리고 진짜 내 사업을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돼. 그래서 이러한 것을 통해서 또 다른 세 번째 나의 창업 계기가 나타나는데 그때가 평창올림픽 드론 해커톤에 나가게 되었고 그때 내 또래의 창업가를 만나게 돼.
음,
그때 평창올림픽에서 드론을 활용할 수 있는 현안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에 대한 아이템을 내는 거였거든. 나와 같은 팀장을 맡은 남자 대표가 있었는데 엄청 당찬 거야. 쟤는 되게 당차다. 그리고 쟤를 좀 따라가야겠는데 약간 사람의 직감이라고 해야 되나?
음, 음.
<laughs> 그때는 그랬지.
불을 지폈네, 뭔가.
그치.
음,
안 그래도 이 쌓였던 것에 지푸라기를 한참 이렇게 모으고 있었는데 탁 하고 사인이 온 거야. 그래서 나도 쟤처럼 할 수 있겠다. 나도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걔랑 이제 친하게 지내고 싶었고 이것저것 사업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사업 계획서에 대해서도 입문을 하게 된 게 그 친구 덕분이었지. 그래서 그 친구를 시작으로 또 서울로 올 수 있었는데 이때 서울로 올 때 강동구 드론마을에 지원을 하기 위해서는 보증금이 필요한 거야.
음,
내가 50만 원씩밖에 못 벌었다고 했잖아. 한 1년 정도.
음.
근데 1,000만 원, 1,300만 원이 없었지. 고민을 하던 중에 아, 진짜 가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협동조합에서 일이 들어왔는데 내가 일을 따러 갔어. 그래서 거기서 수주를 받아서 나한테 딱 1,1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생긴 거야. 그래서 그 보증금으로 지원해서 들어오게 됐고 나의 창업의 시작이 강동 드론마을로부터 시작돼.
대박.
강동구청 관계자분들과도 소통을 하고 진짜 사업계획서라는 게 어떻게 이루어져야 필요한 사업계획서로 흘러가는지 깨닫게 돼. 그래서 그런 방법들을 누가 알려주진 않잖아. 내 스스로 터득하고 친구를 통해 배우고 이러한 것들을 어떻게 보면 청년 창업가의 노하우가 아닐까. 말 그대로 맨 땅에 헤딩을 했는데 머리는 다치지 않았다. <laughs> 그런 느낌이지.
음.
진짜 돈 하나 없이 시작했는데 돈이 벌렸고 작은 시드머니를 통해 지금까지 이어오는데 그 다음 단계를 밟아야 하는 전환점이 지금 이 순간인 것 같아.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해서 개발하고 있고 노력을 하고 있지. 이러한 나의 노하우를 많은 사람들한테 알려주고 싶기에 멘토링이라던가 지금은 심사위원이나 이러한 것들도 많이 들어와. 그래서 그런 요청들을 통해 많은 대학생들이나 예비 창업가들을 도와주기도 하고 있지.
얘기를 계속 들어보니까 그냥 너가 경험했던 이야기만 해줘도 굉장히 듣는 사람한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아.
응, 응,
왜냐면은 그게 경험을 토대로 축적된 그런 노하우다 보니까 듣는 사람들도 굉장히 좀 임팩트 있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
응. 바로 그걸 노렸어.
음,
<laughs> 나는 그런 희망을 주고 싶었어. 나 같은 사람도 있으니까 너네도 할 수 있다.
음.
음.
그럼 류나 대표처럼 창업을 하고 싶은데 돈이 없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전투에서 졌다고 전쟁에서 질 거라는 생각을 안 했으면 좋겠어.
음.
지금은 과정이고 당신이 하고 있는 모든 일에 있어서 분명 실패는 있어. 나 또한 그렇고. 그 실패를 단순히 실패로 여기면 그건 끝이야. 그런데 그 실패를 다음 기회로 삼으면 당연히 전쟁에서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절대 포기 안 했으면 좋겠어. 나한테 있어서 창업이라는 건 내 인생을 바꾼 하나의 큰 사건이었어.